미인성에 온 것을 환영한다, 낯선이야.
<laughs> 아, 둘 다 얄미워.
안녕하시긴가?
야, 어머,
안녕하신지.
인사해, 누구든 좋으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옥탑방 컴퍼니 지렁입니다.
왜 그렇게 앉아있는 거야?
달자입니다.
아, 네.
어머, 오빠, 거기 오빠 인사 좀 해주세요.
유일한 정상인은 아무로입니다. <laughs> 이런 녀석들을 끌고 앞으로 말레니아를 잡을 생각이 하니 앞날이 어두컴컴해지네요.
<laughs>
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머, 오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자, 그래서 말레니아를 잡기 직전 단계인 이제 소르성체에서 비부절 반쪽, 나머지 반쪽을 얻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방어를 다 얻고
어머, 오빠, 너.
어.
대축복에서 그 줘야 되잖아, 방어를.
응.
아, 맞네.
안 줬더라고. <laughs> 가자, 오랜만에.
오랜만에?
업그레이드를 할 겸.
그래.
뭐 강화하고 싶은 사람은 하고 와도 되고. 어, 뭐야? 원탁이 불탔어.
응?
황금나무.
우와.
어, 잠깐, 로데리카 여기 있다. 에? 예, 로데리카 맞지?
Take a look around.
보세요. 원탁이 불타고 무너져요.
The round table hall. Don't worry.
당신에게 뭐라 할 생각은 없어요. 아, 내가 했다는 거 알고 있구나.
I don't blame you. I'll continue
어,
조령일도 지금까지처럼 할 거예요.
spiritually just the same as before, which is why I need your help persuading Master Hewg to leave.
그러니까 부탁이에요. 휴그님을 설득해주세요.
His roots are
휴그?
그분은 원탁과 너무 강하게 이어져 있어요.
so knotted in this place. He won't last much longer if he stays here.
이대로 여기 있으면 원탁과 함께 무너질 거예요.
His shackles are broken. He's a free man now.
포로의 사슬도 끊어졌으니 휴그님은 이제 자유예요.
It's high time he put the round table behind him.
원탁에서 벗어나셨으면 해요. 원탁에서 벗어나면 우리가 강화를 못하는데. <laughs> 휴고를
그러게.
맞아, 안 돼.
설득하라고?
휴그가 그거지, 대장장이?
원래 사슬로 묶여 있었는데 풀려났다잖아.
야,
I knew you'd be back.
야, 불타는데 아직도 뜨는
Lay out your arms. Let's get smithing.
자, 무기를 꺼내라. 버려주마. 왜 아직 무기를 벼리는가?
Weren't you listening?
이상한 말을 하는군.
As I've always said, you came to challenge the demigods and their god.
말했잖아. 데미갓들과 신에 도전하고 죽인다.
To slay them. As long as you do, I will always smith your weapons.
네가 그것을 일관한다면 나는 네 무기를 벼릴 거다.
It is what I wish.
벼리고 싶은 거다.
To smith a weapon for you to slay a god.
내가 신을 죽이기 위한 무기를 이미 한번 만든 적 있단 말이지. <laughs>
그니까.
응.
Yes,
내 무기로 신을
my
나 지금 2개째.
죽이게.
masterpiece. That's all I've lived for.
그것이 내가 살아온 전부.
And my promise to...
그리고 마리카 여왕과의 서약이다.
But do me a favor and do
그리고 부디 그 아가씨를 잘 챙겨주게나? 누구, 로데리카?
look after the girl.
다시 로데리카한테 가야 되나? 휴고를 설득시켜봤어. 계속 여기 있을 거래.
I see.
아, 조령일이 아니라 휴고에 대해.
Oh, is that right?
그런가요?
So Master Hewg won't listen to you either.
당신이 말해도 휴그님은 완고하셨군요.
You have my thanks regardless.
고맙습니다.
I'll try and talk him round next time.
제가 다시 이야기해볼게요.
I know he was given this great entreaty to craft a weapon which could slay a god.
신을 죽이는 무기. 휴그님이 바라는 그것은 저에게는 저주처럼 느껴져요.
The fearsome curse put on it.
마리카 여왕의 무시무시한 저주.
And if that's the case,
그렇다면 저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까요? 에, 심오하시군요. 축복에 앉아야 되나?
음.
그대로지?
응.
끝인가? 이 두 사람의 대화는? 있다. 그녀는 뭐라고 했나? 그래, 그 아가씨에게는 혼났지.
She says that now my chains are broken, I'm free.
포로의 사슬이 부서졌으니 난 이미 자유롭다고.
That if I stay here, I will be ruined with the Round Table.
이곳에 머무르면 원탁과 함께 무너질 거라고.
<laughs> What use have I for freedom now?
자유 따위 이제 와서는 잔혹하지.
I smith weapons to slay a god.
계속 신을 죽일 무기를 벌인다.
I have lived and will die doing so.
그러기 위해 살고 죽는다.
Is there any other way?
이것 말고 또 뭐가 있겠는가? 진짜 고집 세다 이 양반.
야, 이렇게 얘기할 거면은 둘이 대화해. 왜 우리를 통해 쪽지 보내고 있는 거야? 쟤한테 이렇게 전해.
그러니까 전에
아니야, 저한테 전해.
I see.
바로 코앞에 있으면서. 씨.
진짜 더 없나? 이번에야말로 축복에 앉아야 되나? 아닌데.
I see.
엄청 고집 부린다 서로. 로데리카는 휴그가 원탁을 떠났으면 하는데 휴그는 여기서 무기를 벼린다 하고 힘드셔라.
Oh, Smith is no.
자, 그래서 방울이랑 아, 그 할머니 어떻게 됐으려나? 나무 불태웠는데?
할머니, 아직 우리
아직 멀쩡하신데?
You've done it, I see.
다행이다.
잘했구나.
What use do you have for me now?
하지만 이제 나에게 볼 일은 없을 텐데?
I am a finger reader.
나는 손가락 읽는 할멈.
I will remain here until their dialogue ends.
여기서 교신의 끝과 손가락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네.
Do as you please.
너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내면 된다.
Take whatever now you may go.
자, 이제 가라. 또 없어요?
<laughs>
이게 다예요?
You'd force this tired old crone to...
이 할멈에게 아직도 봉사하라는 게냐? <laughs> 정말이지 너는 인정사정이 없구나.
Ah, harder taskmaster have I.
아, 이제 그 기존에 했던 일을 다시 할 수 있다. 그 뭐냐, 데미가 장비를 사거나 추억에서 힘 얻는 거.
아,
Now, do what you...
그래서 결국 두 손가락은 하는 일이 뭐야? 이렇게 계속 꼿꼿이 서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모르겠다. 왜 존재하는지도 모르겠다, 이제 슬슬.
자, 그럼 방울을 바치고. 어?
반석 좀 사볼까?
바칠? 방울이 없다니 뭔가 이상한데?
그럴 리가 없잖아.
나 방울 가지고 있는데? 에? 어? 어? 아,
왜?
너네 중 누군가가 방울을 바친 게 나한테까지 적용됐나봐. <laughs>
아,
좋은데?
제가 바쳤습니다.
어, 잘했어.
그게 적용이 되네. 신기하다.
그러니까
There you are. You warded off my blessing, despite the curse stirring within you.
이 사람은? 너는 축복을 거절했다. 저주를 느끼는 네가 아무도 거절하지 않은 축복을.
No one has succeeded in that before. How?
어째서지?
I thought that you are, in fact, me.
나는 드디어 알았어. 너는 나다. 그리고 나는 대변 먹는 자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And I am the Dung Eater.
내 격을 떨어뜨리지 마. <laughs>
It is my flesh that must
너 대변 먹는 자였구나.
아니야! 내 몸을 축복할 때가
receive the blessing.
이야.
온 거다.
이야, 야,
야, 우리의
Give me your blessing.
먹을 게 없어서 그런
왕은
나를 축복해줘.
거를, 야.
Defile my flesh with
모판의 저주로 내 몸을
똥 먹는 사람이야.
seed again and again until a cursed ring coalesces that may one day countless I have killed.
침범해줘. 몇 번이든 몇 번이든 그렇게 해줘. 언젠가 규율을 더럽히는 저주의 고리가 찾아오도록. 나는 잔뜩 죽였다.
And countless, and soon the fruits will be born.
잔뜩 더럽혔다. 그리고 그것은 결실을 본다.
Hundreds will be reborn. A few of those were born just like me.
말 많아, 말 많아. 뭘 원하는 거야? 확실히 말해.
And the rotten fools.
꼴 좋다. 내 인도는 이렇게 훌륭한 것이었다고.
My fate was the grand.
모판의 저주로 더럽히라는...
Give it your blessing until a curse.
아, 잠깐만. 아, 도읍 지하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My corporeal flesh. Give it your blessing until a curse
아, 그러네.
다시 글로 가야 돼?
그 모판의 저주라는 걸 모아서
응.
그 지하에서 갇혀있던 대변 먹는 자의 원본 있잖아. 그걸 걔한테 가져가 달라는데?
아.
이 아찌는 아직도 이러고 있나?
아니, 원탁에 불타고 있는 게 지금 책이 눈에 들어와요?
You burned the Erd Tree, didn't you?
너 황금나무를 불태웠군.
Then the Round Table is soon to follow.
이 원탁도 곧 끝이겠다.
Ah, no need to fret about that.
아, 신경 쓸 것 없다.
The Round Table Hall served to put a tarnish upon the throne of Elden Lord.
원래부터 이 원탁은 빛바랜 자가 엘데 왕이 되기 위한 것.
And if the Erd Tree needed to burn for that to happen, then the Round Table must go as well.
그 필연의 결과 황금나무가 불탄다면 원탁의 끝 또한 필연이라는 거다. 어? 모그인 왕조.
Oh, so that's where the so-called Lord of Blood was hiding himself, eh?
피해 군주인가 하는 곳이 그런 곳에 숨어 있었나?
A fitting little squad for that deluded maniac to bleat about the revival of his precious dynasty.
우리 빛바랜 자를 피 묻은 손가락으로 만들고 왕조 복고를 호언장담하는 과대 망상가에게 걸맞은 움막이로군.
While he turned, let him stay there.
계속 숨어있으라고 해라. 그러면 망상은 끝나지 않은 단꿈일 테니.
That way, his delusions will remain.
죽였는데? 하지만 조사할 가치는 있겠군.
Perhaps it's if what I've heard is right, then
그 말이 옳다면 어쩌면...
응.
maybe. Ah, my apologies.
아, 미안하다. 생각에 잠겨버렸고.
The information you shared is, and it is a wondrous. You are a true fellow.
특별한 물건 준대. 역시 너는 동지다.
어디?
계속 그렇게 있어주게.
All I ask.
이 영감님, 파리스의 제작서. 뭐야 이건. 그리고 피해 군주의 고치에 대해.
Ah, I see. So Miquella was with the Lord of Blood after all.
미켈라는 피해 군주의 곁에 있었나?
That is some fine intelligence.
훌륭한 정보다.
With it, the final clue has been brought into the light.
원탁이, 아니 내가 알아야 할 모든 것 중 마지막.
One of the last few pieces of the Round Table.
그 단서가 드디어 밝혀졌으니 말이다. 이게 마지막 단서였다고?
I, as promised, allow me the last of the secret rites known.
약속대로 제공하마. 나만이 아는 비술, 그 중에서도 제일인 것을?
Oh.
뭘 주게? 인과성 원리? 이게 제일이라고?
오.
I hear you. Oh, I'm not sorry.
공격 일정량 받으면 자동으로 반격한대.
Well, I wonder if he continues, but perhaps Miquella is the one thing that remains.
의미 없어요. <laughs>
몇 대 맞으면 죽는데.
There are four. Miquella, his twin, Lady Princess, and Ryan saw here if you should learn any more treated.
그러니까 공격 횟수야? 아니면은 공격 그 데미지 받은 양이야? 데미지 받은 양이면은 우린 일격에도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데 횟수면은 진짜 쓸모없는 거야.
We both as such.
자, 암튼 그 뭐냐, 상황은 갖춰졌으니까 강화하고 싶은 사람 다 강화하고 끝나면 말해.
네. 들어가면 되나요?
잠깐만.
되나요?
잠깐만.
입장료는 얼마예요?
잠깐만. <laughs>
<laughs>
이리 와요. 허그해줄게요.
꺼져. 야, 뭐야, 야.
아, 이거 프리하기가, 어야,
뒤에는 사자 반응하잖아. <laughs> 너,
야이씨.
아, 괜찮아.
야, 네가 그 자세 취하니까 뒤에는 사자가 반응하잖아.
쟤 못 나와.
<laughs> 와, 왜 앞에 있는데 아직도?
쟤 못 나와, 못 나와. 우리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인데 못 나와, 못 나와.
뭔가 냉기 브레스를 뿜어대는데
못 나와, 못 나와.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죽겠는데!
<laughs> 못 들어가는데? 아니, 못 나오는 게 아니라 못 들어가는데 우리가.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앉아야 되나?
아, 모르고 앉아야 되네. 이래서 호스트빨 게임이란.
뭐라고요? <laughs> 암튼 자, 이제 소르 성체다.
<laughs>
강화도 나름 잔뜩 하고 왔으니까 앞으로 진행은 전보다 편하겠지.
그럼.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우리는 딜이 안 들어간다 그딴 변명하면 안 돼.
그런데 거기서 거긴 거잖아, 데미지가.
맞지?
<laughs> 아, 그래도 전보다
원래
그렇긴 하지.
셀 거 아니야. <laughs>
얘로 테스트 해보면 되겠네.
그렇네. 아, 잠깐만. 아, 자, 이거 한 개, 한 개, 한 개.
좋아. 테스트는 너로 정했다, 속도다! 때려봐, 때려봐.
어우, 야.
뭐야.
테스트는 너로 해보겠다.
날래서.
남자 꼭두각시.
아! 남자 꼭두각시? 항아리 남자라고 제대로 말해줄래?
<laughs>
<laughs>
항아리 남자.
하다못해 항아리 꼭두각시라고 해라.
항아리 남자.
열심히 항아리 던지고 있잖아.
오케이.
<laughs>
대시하지 마, 이 자식아. 야, 항아리를 던져. 던지란 말이야. 맞춰. 맞추란 말이야, 이 자식아. 어?
시끄러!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 애한테 왜 그래?
도구가 약해요.
몬스터볼. 전기.
아, 이런. 으악! 죽었다!
어?
어. 뭘 죽어? 죽이자.
나는 멀리서 간만 보는 누구들이랑 다르게 정정당당하게 정면에서 싸우기 때문에. 갓!
야, 밥.
오!
오.
오.
이것저것 주네.
근데 진짜 약하다.
누구? 얘?
어.
<laughs> 사라졌다.
약하다니까 사라져버렸네.
어, 삐졌어. 그래서 이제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이쪽으로 이거 갈 수 있나? 가는 거구나. 갈 수 있구나. 아마 여기 보스 잡으면 해결될 텐데.
저 천둥 떨어지는 거?
아, 그거 말고. 저거는 아마도 벼락꽃 때문이고, 그거 비부절 얻는 거.
아, 부절.
어, 성수의 비부절 절반 얻는 게 이번 그거 목적이니까.
와, 죽을 뻔했네, 순간적으로.
위에는 뭐 없나? 아, 아이템이 하나 있긴 하구나.
어? 위에 액자 있어.
액자?
그림.
엑조디아?
뭐라고?
그거 말고!
<laughs>
아, 잠깐만! 뭐야? 잠깐만, 그 워프하는 놈들이 이 근처에 있는데?
청와이프.
워프하는 놈들? 그러니까 영체 같은 적들이 있다, 이 위는. 일단 내려갈게. 그림이 어딨다고?
안에, 열리지 않는 문 안에.
열리지 않는 문 안에? 이 위쪽은 아니지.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물어 죽었다!
<laughs> 혹시 여기 승강기 같은 거 있었니?
야, 잠깐만, 쟤 뭐냐?
근데 뭘 보고 있는 거야? 알려줘 얘들아.
발리스타.
발리스타? 이번엔 이쪽으로 가볼까?
아,
닿네, 닿네, 잘 닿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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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파.
근데 사다리 타고 위에 있는 거지?
어.
나도 올라가야겠네.
응. 명도얼음 봉인.
갑자기 왜? <laughs> 갑자기 워른은 왜 봉이네?
<laughs> 아,
마음에 든다며?
쓸게 못돼.
그거밖에 쓸 게 없다며?
쓸게 못돼, 쓸게 못돼.
왜?
뭐야, 한 바퀴 돈 건가?
가성비가 안 좋아.
그냥 아이템 얻는 곳인가? 여기 사다리 있는데?
사다리 타고 내려와봐. 아, 사다리 타고 내려와야 돼. 사다리 타고.
아하.
그 다음 문 좀 열어줘.
안에 아무것도 없다면 말이지.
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
그림이다! 뭘까?
열어, 이거 다 열으라고!
마술사래.
<laughs>
열으라고!
<laughs> 마술사래.
그림이구나. 이야.
어디지? 아, 어딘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하다.
끝?
이게 끝일 리가 없잖아. <laughs> 잠깐만, 이쪽, 저쪽. 여기 들어가 봤었나?
내려. 어, 여기 안 들어가 봤어, 난.
그치? 정면으로?
응, 정면으로.
아따! 파! 땅 이는 기사가 나왔어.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 되지 않을까? 어차피 잠복이죠.
그런가? 아니, 니들이 뭔가 싸우고 있길래 <laughs> 얘도 잡아야 되나?
앞에 성문 있고, 템도 있고,
아, 앞에 축복 있고 저 앞쪽에 뭐가 있는데?
동상 있기야.
여기 전설 아이템.
어디?
일식의 쇼텔이래. 여기. 이 사람은 태양이여, 소로의 차가운 태양이여. 잠깐만!
야!
부디 존목했어서 영원 없는 시체에 몰라. 살짝. <laughs> 저놈 왜 워프에서 일로 오는데. 자, 축복에 좀 앉을게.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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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
축복 왼쪽. 나이스.
응.
아무도 여기 앉을 생각을 안 했던 거야? <laughs>
현안. 아니, 너 그거 글씨 읽고 있길래.
아,
사라지잖아.
아니, 재밌을 것 같아서 안 앉았어.
여기 왼쪽으로 가는 길도 있네.
이쪽이 루트 같은데?
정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문은 열리나?
안 열려.
아하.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게 있다. 아, 잠깐! 화살병.
아래에도 템 있다. 떨어져서 템.
저건 뭐 흰색이니까 별거 아니겠지.
보라색 아니었어? 잘못 봤나?
흰색인데? 길이 자꾸 이상한 데로 이어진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일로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여기 어디에요?
왜 이런 데 사다리가 있어?
아, 여기에는 애들 출근하기 힘들게 왜 이렇게 해놨대.
그러니까.
아, 정말.
저건 또 땅 잃은 기사인데?
출근 빡세겠네.
잠깐만! <laughs>
여기 애들 얼마나 힘들겠어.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야.
내 말이. 내 말이. 어우야, 진짜 잘 싸운다 너.
저 오레그랑 똑같은 느낌인데?
너무 너무 멋지게 잘 싸운다. 와, 나 진짜. 어? 아니 오레그보다
싸우는 게 오레그랑 똑같은데?
잘 싸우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우와! 우와!
이건 맞으면 죽는 거야.
우와!
우와, 죽었다.
우와! 너 빙겨 쓰는구나.
죽였다!
<laughs>
최후의 승자는 바로 나다!
시끄러.
저 뒤에 빠져있는 자식.
어! 푸른 호박이 메달리온.
아 그래? 그럼 먹어야겠다. 망했다. 얘네 부활하는 타입 같다. 나 축복에 안 앉았는데? 앉았나? 안 앉았는데?
넌 축복에 앉아도 그래?
오, 루네오.
지금?
으아 잠깐만! 어 앉아!
나 체력 너무 작은데?
앉아! 으악!
앞에서 이상한 소리네요.
아예 밑바닥으로 떨어졌다. 아 일단 다시 일로 돌아와 얘들아. <laughs>
나 룬만 먹고.
포기해.
야,
룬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잖아.
야, 무로야, 저거 봐봐. 2층에 뭐 있는 것 같지 않냐? 뭐 있는 것처럼 생겼어.
2층에? 없는데?
미안, 잘못 봤어.
너 왜 그래?
약간 반짝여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약 먹었니?
아, 흰 색깔 반짝이길래.
알겠어. 나 포기할게.
어 그래. <laughs> 포기 당한 거.
그럼 전진하자.
너 포기 당한 거잖아. 포기한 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나 포기했어.
뭐야?
그럼 나 축복에 좀 앉아도 될까?
어휴!
앉아 앉아 앉아. 우리를 위해서. 축복
왜
오, 됐다, 됐다, 됐다.
안고.
너희를 위해서 앉는 거야? 나를 위해서 앉는 게 아니라.
축복 알았으니까 그 길 따라와 빨리. 아 보스 있다.
보스룸, 보스룸!
빠른데?
어? 엘리베이터도.
아 이거 내려가면은 거긴가 보다. 아까 내가 떨어져 죽었던 곳. <laughs>
거기 뭐 쇼컷 있니?
어 그런 거 같아.
나이스.
렁아, 어디가?
잘가.
고마워.
근데,
나 때문에 내려왔던 거였지?
아니 쇼컷 열어야 돼서? <laughs> 바로 보스야?
되나? 잠깐만.
왜?
회복 한 번만 하고.
아니야 우리 이제 쫄면 안 돼.
그럼 먼저 들어가.
알았어.
야, 상남자네.
노장 니아르. 아 잠깐만요.
야, 잠깐 쉬었다 갈래?
쟤네 영체 소환한다. <laughs> 아 영체 소환 당했다. 그 뭐냐, 땅 잃은 기사 두 마리가 나왔어.
1대3?
땅 잃은 기사 두 마리가 노장 니아라가 날 향해 오고 있어.
오.
얘들 언제 들어올 거야? <laughs> 그치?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앞으로 나가지 않을 뿐이야.
뭔 소리야?
안 보여? 나 지금 들어와 있잖아.
야! <laughs> 빨리 오라고.
<laughs> 들어와는 있어. 들어와는 있다고.
일단 그 서로 1대1대1의 구도를 만드는 건 어떨까 우리? <laughs>
아, 1대1대1 구도로 하자. 아, 오케이.
니아르는 내가 담당할게. 아 뭐야 버프도 쓰네 이 양반. 잠깐만 계속 그쪽 보고 있어봐. 기다려봐. 얘만 뽑고 갈게요. 자 라티나 뽑았다.
우와! 우와!
라티나한테 가지마 이 양반아. 으아!
어. 아니 창 찌르는데 너무 엇박이잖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으악! 와 잠깐만. 아니 진짜 못 피하겠는데 이거? 아! 아니 사거리는 쓸데없이 넓은데 엇박이라서 안 피해져. <laughs> 아 나 열받아 이 양반. 뭐야? 아 또 buff 걸었다.
아, 영체 너무 세!
그 니아르가 계속 buff 걸고 있어서 그래. 아 라티나 죽었다.
오!
역시 몸이 약하구나. 어디 높은 데다 설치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동 속도 자체는 느리니까 어떻게 잘 피하면은 많이 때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야, 왜 영체가 두 명이죠?
미안해요.
뭐야?
야, 나 죽어, 죽어, 죽어! 아.
으악! 나 죽었다. <laughs> 내가 죽었다.
와, 렁이 어그로 관리 너무 못해.
아니, 너가 근처에 있었어. 어, 너가 있어가지고 너한테 끌린 것뿐이야.
우리도 아니 생각해보니까 우리 3대3이지. <laughs> 3대3이.
몰라, 아무튼 렁이 탓이야.
어휴, 저 남타칭.
여기서 뭔가 오래그 소환하면 뺏길 것 같아. <laughs>
나 항아리 소환해도 되나?
아, 그건 맘대로 하시고.
금방 죽을 것 같긴 한데. <laughs>
하...
얘는 개 소환할게요.
그래.
아,
진짜 우리가 강화를 했어도 결국은 허접한 놈들이군.
데미지 들어오는 건 똑같아.
방어구 강화가 안 되니까.
밟아, 밟아!
탔다. 아 잠깐 나 떨어졌어. 아 같이 가. <laughs> 얘들아 얘들아.
내려, 내려, 내려.
쟤 엘리베이터에 죽었어. 새.
그럴 수 있지.
물어 죽을 것 같아.
우로야, 안 돼! 너의 희생은 잊지 않을게.
자!
너의 희생은 잘 잊을게.
설마 여기로 올라왔어!
어디냐?
<laughs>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와!
아, 빨리 들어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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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쟤 고장났는데?
지금이 기회야. 나 들어왔어. 아씨 미친 줄 알았네. 단단하시다. 생긴 거답게. 으아!
오호.
아야! 아우 죽었어!
죽었어.
와.
와. 오래기가 이렇게 셌나?
아, 저 <laughs>
나 도망칠래.
죽어 임마. <laughs>
도망. 아!
아, 저 늙은이 찌르는 타이밍 너무 자비 없는데?
좋아.
어떻게 싸워야 되지? 영체 3인팟?
영치 3인팟 좋지.
셋 다 슬라임 같은 거 불러가지고.
슬라임. <laughs> 우리들의 슬라임.
난장판이겠는데.
아, 엘리베이터 안 내렸다. 못 내렸지 <laughs> 엄밀히 말하면. <laughs> 아, 진짜. 근데 나는 라티나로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들어. 라티나가 여기 와달라고 했으니까.
그래.
근데 라티나 너무 약해.
그래.
너만 영체 부르냐? 우리도 영체 부를 수 있다.
진정한 건 바로 탱커한테 비롯되는 거지.
강화했어 걔네?
쟤 엄연한 강화 만렙이야.
아, 그래?
오, 렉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난 아직 lag 안 걸려. 아, lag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방패 진짜 잘한다 막기는.
방패병 일 잘한다.
일단 영체 하나 컷.
영체 잘랐어? 나이스. 방패병 풀강하니까 엄청 단단하다.
영세 둘 컷.
컷.
나이스. 아, 잠깐.
노장 양로원이 나가세요.
아, 잠깐. 우와! 저 찔러 올리기.
굳이 우리가 근접 안 가도 되잖아.
화려한 거 보소. 뭐야? 뭔가 각성했는데 저 양반.
뭐야? 번개를 쓰는데?
와, 뭐야, 왜 날아다녀? <laughs>
우와!
아, 노장이란 이름이 장식은 아니구나.
야.
아니, 그 뭐지? 전에 케일리드 돌아다닐 때도 노장이란 놈은 잡은 적이 있긴 한데 이렇게까지 화려하진 않았어. 걔는 진짜 영체빨로 싸던 쓰레기였다고.
우와, 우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 잠시만요.
이거 못 다가가겠다.
와.
우와. 나이스. 앞장.
앞자!
라티나 짤질 잘 넣는다. 오이. 아, 근데 화려하기만 화려하지 어떻게 하면 잘 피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헤헤헤. 헤. 후후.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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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헤.
아, 라티나!
헤헤.
죽었다.
어.
무슨 소리야, 저거는.
<laughs> 너 그걸 어그로라고 끄는 거야, 형아?
헤헤. 헤. 헤헤. 헤헤.
끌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헤. 헤헤. 헤.
<laughs> 잘 끌리는데?
헤헤. 헤. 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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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모션이 엄청 화려하진 않아. 그냥 공격이. 다만 한 대 한 대가 너무 세. 아, 이런, 으아, 피했다.
아파요.
아, 잠깐만요. <laughs> 미안해요. 아, 이거 잡겠다 잘하면은.
아, 예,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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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헤,
<laughs> 뭔 소리야.
헤, 헤.
와, 저 무기 들면 저렇게 싸울 수 있나?
아파, 아파.
아니겠지?
아니지, 우리 같으면 또 답 없겠지.
으악! 잠깐, 지금 뭐 터진 거지? 지금 출혈 터진 것 같아. 와, 잠깐만.
어.
막아도 막은 게 아닌데?
안개 맹금 사면타는 힘들어요. 와, 잠깐만. 와, 죽었다. 아,
나 mana가 없는데.
뭐 서리가 알아서 하지 않을까? <laughs> 얼마 안 남았잖아.
헤이! 헤이! 어!
죽으면 어떡해. <laughs> 이제 서리 시점. 설마 죽겠어. 냉기에는 화염이라는 건가? <laughs> 잘 피한다. 안 맞? 맞고 있어? 말았다. 찔다! 피했네.
할 수 있어!
죽어!
그냥 한 대 콕 하고 찌르지. 그거를 <laughs> 굳이 흑염으로.
아.
나이스!
노장의 의죠?
노장의 의족?
야, 창을 줘!
저 군기의 창 자체는 있어.
창을 줘.
의족? 의족? 우리 다리 이제 해적처럼 되는 거야?
저 글러브야.
아?
글러브라.
글러브야?
어. <laughs> 손에 끼는 거야 저거.
하. 의족이라며!
<laughs> 손에 끼는 거야.
의족이라며!
<laughs> 내 말이.
왜 의족을 손으로 들 수 있지?
활조!
의족을 손으로 들 순 있지.
어?